안녕하십니까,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 점심시간을 이제 막 보내고 나서 좀 부랴부랴 작업을 서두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타스만 지금 작업 중이에요. 타스만이 지금 하드탑을 종류들이 좀 여러 개가 생기긴 했어요. 알루미늄도 있고, 뭐 스틸도 있고, 그 다음에 스테인레스, 그 다음에 에프알피, 뭐 여러 가지 형태의 하드탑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번에 그 가장 많이 하는 작업이에요. 하드탑에서는 저 제품인데 오브로모터스의 싱글탑이죠. 오브로모터스의 싱글탑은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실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캠핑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안에 들어가서 차박 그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높이, 실내에 들어가서 높이도 사실 오브로모터스의 높이가 가장 많이 빠지는 것 같고요. 또 상판 열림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고, 일단 제품성에서 보증합니다. 타스만을 보면 지금 여기에 지금 저희가 있는 그 플라스틱 같이 생겨 있는 그 날개 있죠. 레일, 레일을 탈거를 했는데, 지금 오브로모터스 제품 저 싱글 하드탑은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냐면, 어, 기아 타스만 차량에는 이렇게 너트가 미리 되어 있어요. 볼트를 끼울 수 있는 자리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저 작업이라든가 이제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끔 미리 이런 구조가 되어 있어요. 순정 상태예요, 이게. 근데 오브로모터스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있는 순정 너트 있지 않습니까? 이 너트에 볼트를 체결하는 방식으로 작업하는 과정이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딱 맞아 떨어지는 거에 있어서는 참 정밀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해져 있는 자기, 우리가 임의적으로 뚫어서 하는 작업이 아니라 정해져 있는 자리에 오브로모터스 제품도 거기에 홀 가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올려놓고 이 자리에 볼트를 조이는, 위에서 아래로 바짝 조이는 그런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정확한 작업이 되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구멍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이 이 안으로 떨어지면 사실 밖으로 떨어지는 게 이 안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기초적으로 보강 작업을, 물막이 작업을 따로 좀 추가로 해요. 그리고 나서 방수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위판이 열려 있어요. 어, 오브로모터스, 오브로 싱글탑의 어떤 특성 중에 하나죠, 저거는. 저게 간혹은 이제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이것을 내가 일 다니면서 연장이라든가 이런 걸 넣어놓는 분들 말고 차박이나 캠핑, 낚시, 어떤 아웃도어를 즐기시는 분이라면은 저 위로 열리는 것은 굉장히 큰 장점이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오브로에서는 여기에 맞춘 옵션 상품들이 지금 이번 달 곧 나옵니다. 곧 나와서 차박이나 캠핑, 낚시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희소식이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돼, 이쪽은 지금 다 닫혀 있는 상태인데 이 몰리 패드는 기본 옵션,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여기는. 그래서 여기다 이제 뭐 설치할 때 뭐 이것저것 여러 가지 응용을 할 수 있고, 여는 것은 밖에 이제 먼저 요 판넬을 이렇게 해서 내려놓습니다. 너무 많이 내려놓으시면 좀 여기 이제 상처 입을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내려놓고 얘는 조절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옆문을 여는데 여기 버튼 있죠? 버튼 두 개를 눌러서 얘를 이렇게 열면은 자, 이런 구조고 안에도 몰리 패드가 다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걸 수 있는 공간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에서 이 고리를 선반에다가 걸어주시는데 선반은 각도 조절이 뭐 이 각도는 사용을 할 수가 없는 각도죠. 그러니까 요 각에서 사용하는 각도의 선반 각도가 나옵니다. 자, 요 정도에서 이제 선반 각도가 나오는 거고요. 저쪽도 또한 이쪽하고 똑같고요. 요렇게 요런 구조예요. 그리고 테일게이트 쪽도 안에 몰리 패드가 되어 있어요. 요 패널이 다 되어 있습니다. 닫는 건 이제 열대 역순으로 고리 걸어주고, 얘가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어 위에, 위에 문이 먼저 들어가야겠죠. 얘는 닫아준 다음에 이게 커버가 있잖아요. 커버 안에 그 버튼 스위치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커버는 이제 이렇게 마감을 해주시고, 얘가 들어갈 때는 요, 요, 요 아까 브라켓 고리를 들어서 넣고 제껴서 여기에다 걸어줘야죠. 여기 제껴서 걸고 다시 요거를 올려주는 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열쇠는 요 판넬 안에 들어가면 그 시건장치가 따로 있어요. 그래가지고서 뭐 잠가 놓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선반을 열을 때는 이 고리를 먼저 이렇게 제낀 다음에 밑에 고리를 걸리지 않게 살짝만 들어주면 돼요. 들어주면서 요게 이제 걸려야 되니, 요 걸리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내려주면은 원래 사용하는 높이는 요 정도인데 얘는 이, 이 상태에서 열기는 불편하거든요. 자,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먼저 커버 제끼고 커버 제끼고 여기 열쇠 장치가 있어서 잠글 수 있어요. 나중에 버튼 그쪽 한 번만 눌러주세요. 선생님. 버튼을 가볍게 그냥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쇼바가 있어서 바로 튀어 올라가요. 여기서 이제 선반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위치는 요 정도가 될 거고요. 이 문 안쪽에도 몰리 패드가 있어서 뭘 걸어놓기 좋아요. 이것도 한,
네, 이런 게, 그, 두고 보니까 이런 게 좋더라고요.
예.
앞, 밖에 안으로 다 있는 게, 이게 좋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이거 한번 걸어보세요. 그렇죠. 더구나 사장님은 이제 차박하시고 하시다 보면은 이런 공간들은 매우 유용한 그런 어떤 공간으로 쓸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이제 선반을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일게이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얘를 먼저 여는 게 아니라 얘를 먼저 열어요. 한번 이렇게 살짝 눌러서 열어보세요, 사장님. 예. 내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손으로 쭉 올리시면 돼요. 예. 예, 그렇게 올리시면, 이게 이제 가능하면 이제 잡, 이렇게, 뭐, 얘도 쇼바 힘이 있으니까 닫을 때도 그렇고 올릴 때도 그렇고 쇼바가 밀어주니까 올릴 때는 그냥 끝까지 천천히 가시고, 닫을 때는 여기서, 여기서 꺾이니까 콱 놓지 마시고, 놓고서, 예, 그리고 가능하면 얘를 닫을 때 이것 그냥 닫는 것보다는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닫아주시는 게 이 쇼바의 경첩이라든가 이런 걸 오래 관리하면서 쓸 수 있는 요령이기도 해요.
네.
아무래도 퉁퉁 치면 언젠가는 얘도 이제 무리가 가니까 조금 이제 눌러주시면서 닫으면 부드럽게 닫혀요. 대신에 임팩트하게 끝에 가서 좀 세게 탁 닫는 느낌으로 닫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이쪽은 한번 사장님께서 한번 직접 한번 해보실까요? 양쪽 다. 예. 제껴서, 그렇죠. 밑에 고리 살짝 들면서, 예, 선반은 제껴주시고, 조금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커버 제끼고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고리 걸어주시고요. 선반고리. 예. 쭉 들어서, 그렇죠. 쭉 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저 위에 거 여는 게 한번 별거 아니거든요. 자, 밟고 한번 해보시죠, 직접. 그러면 한꺼번에 안 하셔도 돼요. 한쪽 먼저 이렇게 살짝 당기고 반대 옆에 거 당겨서 올리셔도 돼요. 아니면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이 방향이 아니라 저는 이 방향에서, 어, 이 방향에서 이렇게 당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당기는 게. 자, 이게 이제 다 오픈된 상태고요. 개방감 괜찮지 않아요, 사장님? 사장님 나중에 차박하신다면 이 공간 괜찮은 공간 나올 거예요. <laughs> 그리고 닫을 때도 사장님 저거 일단 손잡이가 있는, 조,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손잡이 손가락이 나갔잖아요. 그게 나가서 닫으면 여기 찔 수 있으니까 손잡이가 손가락이 안 나가게끔 살짝만 잡아서 내리면서 쾅 닫지 않고서요. 끝에 가서 조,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이제 얘, 얘, 얘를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불편할 거예요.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위에 거 내리고, 그렇죠. 내려서 쇼바가 있으니까 살짝 밀어주면서, 예, 적당히, 어, 얘를 한번 눌러보세요. 어, 그렇죠. 그 다음에 만약에 잠금 설정이 필요하시면은 그 이 자물쇠를 써서 잠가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여기서 요 마감 커버를 닫아주시면 되죠. 그러면 이제 빗물이나 이런 것들이 덜 들어가겠죠. 비가 오는 날도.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닫을 때 얘 요령을 설명해 드릴게요. 요게 걸리잖아요. 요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얘를 이렇게 띄우세요. 이렇게. 그래서 놓고 놓은 다음에 위에 거를 살짝 해서 누르면 걸려요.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들어가면 되거든요.
한번 닫아보세요. 살짝 들고, 그렇죠. 그렇죠. 걸고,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닫을 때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얘를 누르면서 얘를 쾅! 마지막에 가서는 얘를 누르면서 마지막에 가서 좀 세게. 그거보다 조금 더 세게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그 정도로 들어가줘야 돼요. 아무튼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셔서 고맙고요. 어, 사용하시다가 뭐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전화 주시고요.
예,
멋진 여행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